안녕하십니까. 대전교원시니어직능클럽 DTS 교육방송입니다. 지금부터 검정고시 수강생, 수강생들을 위한 영어의 가, 영어 강의 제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에, 문제를 잘 읽어주시도록 제가 꼭 강의를 첫 시간에 드립니다. 그 여기 이제 다음 물음에 대한 가장 옳은 답을 하나만 골라 답하시오. 일 번, 다음 단어들을 모두 포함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돼 있는 문제가 대부분이겠습니다만은 때에 따라서는 그렇지 않고 이렇게 밑줄 친 다른 것은 또는 아닌 것은 또는 않는 것은 이렇게 시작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제대로 읽지 않으면 적합지 않은 답을 실수로 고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나온 문제들에 대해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꼭 문제들을 잘 읽고 신속 정확하게 읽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 여기 이제 다음 단어들을 포함할 수 있는 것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단어를 읽으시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 문제의 공통점이 뭔가를 먼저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기 수업하기 하시기 전에 여기 이제 해설을 제가 이렇게 쭉 밑에다가 단어를 쭉 적어놨어요. 어휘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휘 강의에는 이와 같이 자료 밑에 단어를 이렇게 제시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혼자 복습을 하시던가 혼자 공부를 하실 때 이 단어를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farmer. farmer가 뭘까요? farmer. 예, 여기 농부 밑에 써 있는 것처럼 농부. 그 다음에 teacher. teacher는 선생님. 아티스트는 예술가. 닥터는 의사. 이렇게 여러분들이 네 가지 단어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반드시 공통점이 뭔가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공통점이 뭐겠어요? 예, 여러분들은 이러한 것들이 공통점이 직업이라는 걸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여기 동그라미 일 번 잡, 그 다음에 이 번 푸드, 삼 번 컬러, 삼 번 month 이런 것이 있는데 잡은 여기 직업이에요. 푸드, 음식, 컬러, 색깔, 색, month, 달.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단어를 꼭 참고해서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통점이 직업이기 때문에 일 번 직업이 답이 되겠습니다. 예.
자, 이 번 들어가서 이번에는 두 단어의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을 고르라고 그랬어요. 이와 같이 다른 것을 고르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제대로 안 읽어 가지고 다르지 않은 것을 제 처음에 나온 것을 딱 고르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기 rich 하면은 rich 하면은 부유한, 그 다음에 poor 하면은 가난한. 그럼 이게 이, 이런 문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뭐에 착안하셔야 하느냐? 이런 문제들은 비슷한 말 또는 반대말을 여러분들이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rich, 부유한, poor, 가난한, 이건 반대말이죠. 그 다음에 long, 이 번에 long, 그 다음에 short. 그러니까 long은 긴, 이 번에 short, 짧은. 일 번도 반대말, 반대말, 이 번도 반대말. 그러면 이제 일 번, 이 번이 반대말이면 삼 번에 가서 어떤 변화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삼 번을 보겠습니다. 삼 번 big, 큰, large, 큰. 이거는 비슷한 말이네요. 비슷한 말. 그러면 일 번, 이 번 똑같이 반대말, 삼 번 비슷한 말이기 때문에 사 번은 여러분 보지 않아도, 시간이 없으면 보지 않아도 답은 사, 삼 번이라는 거 대부분 아시겠습니다. 혹시 사 번 old young이 무슨 단어인지 몰라도 일 번, 이 번, 삼 번만 봤을 때 삼 번이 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 번을 답을 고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사 번은 참고적으로 우리가 답은 벌써 삼 번이라는 걸 알지만 사 번을 여러분 공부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old, old는 늙은, young은 젊은. 제가 이렇게 해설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단어를 여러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은 다시 이와 같은 이 번 같은 문제는 이 번 같은 문제는 비슷한 말이나 반대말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그 비슷한 말 또는 반대말 중에 하나를 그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단어들을 모두 포함할 수 있는 것은, 역시 이 아까 일 번 문제하고 비슷한 문제가 되겠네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네 개의 단어가 주어지는데 네 개의 단어 중에 어떤 공통점이 있는가? 여러분들 거기에 착안하시기 바라 그랬죠. 자, head. Head는 머리. Head는 머리예요. 그 다음에 shoulder. Shoulder는 어깨. Foot는 발. Leg는 다리. 머리, 어깨, 발, 다리. 요같이 나오면 에, 이건 어디예요? 우리 몸, 몸, 신체가 되겠네요. 그래서 밑에 선택지에 동그라미 일 번 body. Body는 몸. Food, 음식. Flower, 꽃. Country, 나라. 아, 여기 country 나라, 시골 이렇게 에, 됐을 때 여러분 쉽사리 공통점이 이제 몸이니까 body 답을 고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자, 사 번 들어가겠습니다. 사 번. 두 단어의 의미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아까 이제 이 번 문항에서 어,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것과 똑같은 음, 식의 문제가 나왔네요. 자, 여기 일 번 low. Low는 낮은, high는 높은. 낮은과 높은의 차이는 반대말이 되겠습니다. 반대말인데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도 반대말이 나오면 삼 번이나 사 번이 답이 되겠죠. 이 번이 비슷한 말이 나온다. 그러면 삼 번 나오는 거 보고 삼 번 나오는 거 보고 여러분이 답을 판단하시겠네요. 자, 이번 이 번 보겠습니다. Small, 작은, large, 큰. 그럼 작은, 큰. 이게 또 반대말이네요. 그럼 일 번과 이 번이 반대말로서 똑같죠. 그래서 삼 번을 보면 slow, 느린, fast, 빠른. 이거는 이제 역시 slow, 느린, fast, 빠르니까 요것도 반대말이네요. 일, 이, 삼 번이 다 반대말이면 사 번이 사 번에 이 단어를 모른다 할지라도 사 번이 답이로구나. 여러분들이 대번 아시게 되겠죠. 자, 그래서 사 번을 한번 보면 과연 반대말인지 비슷한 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Hard, Hard는 에, 딱딱한도 되고 어려운도 되는데 여기서는 또 어려운, 어려운으로 하겠습니다. 자, difficult, 어려운. 이게 두 개가 어려운, 어려운이 되다 보니까 이건 비슷한 말이 사 번이어서 일, 이, 삼 번은 반대말, 사 번은 비슷한 말 해서 사 번을 답으로 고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단어들을 모두 포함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여러, 여러분들이 아까도 똑같이 red, blue, black, yellow와 같은 네 개의 단어 중에 공통점이 red는 빨강, blue는 파랑, black은 검정, yellow는 노랑. 이 전부 다 색깔을 나타내 주고 있네요. 공통점이 색깔이로구나. 그래서 여기 일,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중에 색을 고르시면 답을 고르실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아까도 나온 단어네. job. job은 직업. 컬러는 이것이 바로 색깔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컬러를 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스포츠. 스포츠는 이제 운동 경기. 사 번은 animal. animal은 동물. 에, 이렇게 해서 에, 여러분들은 오 번까지 그 답을 다 좀 구했습니다. 다음에 육 번. 육 번 또 역시 두 단어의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동그라미 일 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n, 깨끗한, dirty, 더러운. 그래서 이런 깨끗한, 더러운의 관계가, 깨끗한과 더러운의 관계가 에, 반대말이죠. old, old, 늙은, young, 젊은. 여기다 이제 내가 빈칸을 남겨놨어요. 빈칸을 남겨놓은 것은 여러분들이 혼자 연습할 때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 보시라고. 일부러 빈칸을 남겨놨습니다. 올드는 젊은, 아니, 올드는 나이든, 늙은, young은 젊은, 이렇게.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반대말이죠. 반대말이기 때문에 삼 번을 보고, 삼 번을 보고 답을 또 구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이나 사 번 중에 답이 나올 것이다. 일, 이 번이 반대말이기 때문에 삼 번 tall, tall은 에, 키가 큰, 큰이죠. 큰. Short, short는 짧은, 짧은 길이, 예, 키를 뭐 길이라고 하는 게 좀 그 우리나라 말로 어감이 좀 그렇긴 하지만 저 사람들은 tall이 큰 것이고 short은 짧은 것이다. 이렇게 에, 그렇게 쓰이나 봐요. 여러분들은 tall과 short의 관계는 반대 말이다. 반대말이면 일, 이, 삼 번이 반대말이면 아까도 마찬가지로 사 번이 뭐 보나마나 사 번 단어를 내가 몰라도 사 번이 답이로구나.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사 번의 wise, wise는 현명한, smart는 똑똑한. 현명한 사람이나 똑똑한 사람이나 비슷하죠. 비슷한 말이에요. 그래서 일, 이, 삼 번은 반대말, 사 번은 비슷한 말. 이게 이제 반의어와 동의어, 예, 이런 차이가 되겠습니다. 비슷한 말은 동의어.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칠 번 들어가서 다음 단어들을 모두 포함할 수 있는 것은, 예, cook. Cook은 에, 요리하다. 요리하다. 에, doctor, doctor는 의사. 파일럿는 조종사. Singer는 가수. 여기 이제 나와 있는 단어가 좀 제가 정리를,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조금 틀리게 해놨는데, 에, 여기에 나와 있는 걸 보고 그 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Cook, 요리사, doctor, 의사, 파일럿, 조종사, singer, 가수. 이건 뭘까요? 역시 직업이네요. 직업. 그래서 일 번 job, job이 직업으로 답이 되겠습니다. Food, 음식은 아니죠. Place, 장소도 아니고. 그 다음에 어, country, 나라나 시골인데 이것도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번을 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가겠습니다. 단어, 두 단어의 의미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똑같은 형식의 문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buy, buy는, buy는 사다. 이게 sell은 여기 안 써놨죠? 아니요, sell은 써, 써놨네요. 팔다. 죄송합니다. Buy는 사다. Sell은 팔다. 사다, 팔다. 반대말. Start는 시작하다. 여기도 안 써놨죠. Start, 시작하다를 안 써놨습니다. Finish, 마치다, 끝나다. 시작하고 마치는 거니까 반대말이죠. 이번에 speak. Speak는 말하다. Talk, 말하다. 일 번, 이 번 반대말, 반대말인데 삼 번 speak 말하다, talk 말하다니까 이것은 비슷한 말 해서 여러분들은 사 번 볼 것도 없이 삼 번이 답이 이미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ask, answer. 이제 ask 묻다, answer 대답하다. 반대말이죠. 일, 이, 사 번이 반대말, 삼 번이 비슷한 말. 답이 벌써 삼 번이 답으로 정해졌습니다. 구 번 두 단어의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여기 이제 안 써놓은 것부터 설명을 할까요? Big 하면은 큰, large 큰, 그 다음에 old 아까도 나왔었죠? 나이든 늙은, young 젊은. 이제 일 번, 삼 번이 다 반대말. 이 번 high 높은, low 낮은. 이것은 높고 낮으니까 역시 이것도 반대말. 사 번 마지막으로 strong 강한, weak 약한. 이 강한과 약한이 반대말, high 높은, 낮은 반대말, old young 젊고, 아니 늙고 젊고 반대말. 이것은 일 번이 아까 제가 설명을 잘못했나 모르겠네요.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삼, 사 번이 다 반대말이고 big 큰, large 큰 비슷한 말이거든요. 일 번이, 일 번이 비슷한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여기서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첫 일 강 첫 시간이라 제가 좀 이, 좀 실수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 이 영어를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쉬운 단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단계가 좀 높아지는 걸로 제가 꾸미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거 너무 쉬워서 들을 것이 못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은 그 여기 검정고시에 나오시는 분들이 수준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꾸밀까 고민 중에 아무래도 최기초부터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비슷한 문제 여러 개 가지고 오늘 첫 시간을 제일 강을 시작했습니다. 자, 모쪼록 건강하시고 이상으로 제일 강을 마치겠습니다.